그럼 나오고 있지.
오, 출연료 잘 받겠습니다.
네, 다음부터 다음부터 내셔야 돼요.
출연료. 네.
네, 다음부터 내셔야 됩니다. 이거 내 저 홀인원 기념품.
아, 텀블러.
홀인하셨어요?
어, 좋은 거네. 이제 날씨 더워지면, 나, 날씨 더워지면 꼭
홀인하셨어요, 언제?
십일월 달 선밸리 강원도.
필요한 건데. 어, 허리는.
아주 제대로 됐어요. 완, 완바운드로 그냥 다 구 번 백.
땡그라? 안 보나. 찍혔어요?
아니 빠 후반에 한 거야. 후반 사 번을 배터리 전반에 끝나고.
그 열받아서 그거 샀구나, 이제 그래서.
아씨. 그래갖고 남의 걸로 부랴부랴 가서 공 있는 거 확인하고. 너 내 영상 안 보는구나? 거기 딱 쇼츠 올라가 있는데. 아, 이거 저 오늘 라운, 라운딩 선물입니다. 라운딩 선물.
아유, 감사합니다.
동반 라운딩 선물.
아유, 잘 쓰겠습니다.
제가 앞에 앉을게요. 왜냐하면 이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러세요. 아, 예, 예.
예.
제가 어제, 아, 저는 카트 어지간하면 안 타니까요. 편하게 다닐 수 있어요.
아, 그렇다. 맞아, 맞아.
저는 뛰어내려가라 타니까.
아, 괜찮아.
걷지.
같이 비좁게 댕기기는 뭘 그래. 같이 비좁고 댕기기는 뭘.
어, 날씨 좋네, 근데.
오늘 어떻게 저 치시기 전에 오도를 어떻게 하실래? 예?
아니, 저기 타이밍 정해. 막내가 저기 오도로가 저거냐?
오도를 뭔지 알죠?
돈 내기 어떻게 하는 거냐? 뭐? 오늘 어떻게 게임 할 거냐?
그 후, 후엔디로, 후엔디.
후엔디야?
예.
어, 그래요.
그러니까 아주 공평해요, 공정해.
음.
다 알잖아.
후엔디면은,
호판 개수 차이만큼 주는 거지.
판, 괜찮죠. 대판 있고, 그래.
아예 영상 좀 봐, 그러니까 좀 씨.
아, 호, 어디, 그러니까, 저기, 그냥 저거잖아. 그, 저기, 학교 차이만큼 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금액만 정하면 돼. 천 원, 이천 원 칠지, 오천 원, 만 원 칠지.
뭐 원하는 대로 얘기해. 원하는 금액이 뭐야?
돈, 돈도 별로 없는데.
그리고 원하는 금액이 이게.
<laughs> 그거
어차피 싸서 놀면 되잖아. 아, 내 돈이 얼마 있든 무슨 상관 있어. 싸서 놀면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습니다.
말만 안 부르면 되잖아.
저 꼴 안 좋은 데 있으면 졸로 좋은 데로 가서 처먹고 그래요. 나가, 애매하게 좀 나가.
때로 치는 거죠?
그럼 노타치 오도룰이야.
그렇죠? 그 저기, 오, 저 오도한테 물어봐야 돼.
예, 네, 예.
이거 빼도 되냐, 안 되냐.
콘서트가 있으면 굴러가고요.
그 오케이는 은갈치.
그렇죠.
예?
예.
오늘 다 첫 라운딩이세요?
그렇지.
첫 라운딩?
우리나라에서 첫 라운드죠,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첫 라운딩.
우리나라에서 다 동계훈련 갔다 왔잖아요.
아마 연단체도 지금 삼월 초라 다 첫, 첫 라운딩일 거야, 아마.
첫 나온다. 어, 그저께 수요일 날 첫 나온 일 갈라 했는데 휴장해버리더라.
아, 눈?
어. 화요일하고 휴장했어. 수요일 날.
음.
우리가 마루탄에 사용할 줄은 알아? 한번 뭐 봐보자고. 첫 나오니까 볼 맞힌가 안 맞힌가 그 테스트 하는 거지.
예라이.
Good shot.
예라이. 아유.
아유, good shot이죠.
<laughs>
아주 좋아.
어디로 갔어?
골,
이제 나이 드는데 똑같이 갔어.
똑같.
골프는 십팔 홀이죠? <laughs> 첫 홀부터 다 하는 거죠. 첫 홀은 뭐 넘어가자 그런 거 없어. 아, 오비인가요?
야, 볼 못 맞히구나. 이게 첫, 첫 나온 게 이상하다. 야. 저보고 처음 치지.
역시, 역시 프로는 달라.
오, 야. 야, 프로는 다르네.
역시 프로는 다르네.
야. 프로는 다르네. 야.
우드야? 오, 나온다.
모르겠다.
야, 드라이브를 안 치고 우드를 쳐?
이리 왔죠?
에? 야, 근데 왜 드라이브를 안 치고 우드를 쳤어?
허리 아파요.
아, 허리 아파서.
네, 저 지난주까지 침 맞고 다녔어요, 지금.
야, 그 허리는 진짜, 아, 엄청 오래 간다.
아니, 근데 지금 뱃살 빼려고 지금 다시 또.
볼 여기 올 때 주스면 되겠네, 이쪽으로.
아유, 이놈. 아유, 이게 천 원, 이천 원짜리니까 게장이 안 돼서 그렇구나. 아, 네.
그럼, 아유.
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쳤구나. 아, 많이 많이 했으면 내가 이렇게 안 쳤는데.
이 쪼는 맛이 없잖아, 그죠?
아.
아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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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죽었어?
아니, 아니, 가봐야 돼.
아씨.
잘 갔어.
나이스. 어, 좋다. 자.
아, 약해.
언제 가냐 이거?
몇이에요 지금?
지금 한 이 점 오, 이 점 사 될 거예요.
됐다. 오!
들어갔다.
오.
마크가.
어디 가냐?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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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아이고 샹.
하나.
씨 트리플 하겠네.
와, 나이스. 이야.
어, 대단하다.
나이스 파. 해저드 파네. 아우메 씨.
마크.
아씨.
내가 보기 보시니까 오케이지.
아니야, 아니야. 은갈치, 은갈치. Nice.
더블.
Nice, nice, nice.
더블씩이나 있어.
덥다, 더워, 덥다.
쓰리보, 쓰리보 원따네.
한 사람 받고. 포한 사람 팔천 원 것이라 줘.
천 원짜리가 없나 봐. 천 원짜리가 없나 봐.
도우미를 나섰으면 도우미를 정확하게 잘 해주세요. 천 원짜리 꼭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캐디가 왜 도움이야? 동반자지.
여긴 좌우회전이에요.
도와주시는데.
동반자여. 저 형님이 좀 생기신 건 범죄형인데 마음은 따뜻해요. <laughs> 외모는 그렇게 착하게 안 보이죠? <laughs>
어, 솔직 담백하시네.
아, 온도는 어떻게 하나?
예.
오른쪽 일이면 짧게 오른쪽. 버디 값은 만 원이에요?
그냥 저기 타수대로 가지. 아니 근데 천 원, 이천 원이니까 버디는 만 원 주자 그냥.
버디 만 원이에요. 아니, 버디. 오, good shot.
야, 프로님 연습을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버디를 하겠다는 의지가.
좀 있어봐요.
어메 땡겨졌다.
넘어가.
여기서 빠지는 저기 빠지는 해저드 똑같아.
어머나.
이나나.
야. 어, 벙커 쪽 간다. 해저드 손님 두 분 모시고. Good shot.
오, 샷. 오, 온.
아, 이거 이거 너 얼로 가자 너도. 좋다. 나이스. 돌아.
내리막 오르막 같이 했어요?
돌아. 아, 진짜 안 도네.
오, 이거 세다.
안 세, 안 세. 안 세.
똑바로 걷고 왜 글로 갔지?
이게 이, 이쪽이 높은 것 같은데 안 먹네 생각보다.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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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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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아, 야, 이 스피드가 붙네.
어이구야.
내리막 심해?
아, 나이스.
어휴, 파인. 야, 아까 안 준 이천 원.
아, 예.
어.
좌대 우대.
로얄에서는 이백 받았고 케이유에서 삼백 받았지. 지금 오백짜리 있어.
저도 지금 오백짜리 보험이 있는데 가입한 뒤로는 공이 깃대로 잘 안 가.
형, 한 번 더 해요. 바람이 안 분다. 나 미치겠네.
그러면서 가운데도 막 세.
에라이 씨, 아유 씨.
좌측.
튀었어. 어, 튀어서 올라가. Nice on. 가운데.
언제 보고 쳐버렸어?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아무 생각 없이 쳤어. 제대로 맞긴 해라. 그런 생각.
형은 홀인원 안 하려고 글로 친 거지. 어?
<laughs> 아니 지금 오백짜리 있어서 했대.
또, 또 들어갈까봐.
아 오백, 아 지금 우리 회원들이 있어서 오백까지 모자랐다. 그거 하지 말아야겠다.
소시지 자유로운 같이 저녁 나온 뒤 밥 샀지.
아, 우측으로 본다, 이게
그러니까 그날 저녁 또 밥 먹으러 갔더니 또 옆 구경한 사람 한국 사람이.
욕심을 냈어.
어, 형이 니어, 니어가 본데? 어? 다 못하겠는데?
아니 저 정도.
지웠어.
에라이 씨. 에라이 씨. 아니 지웠잖아. 씨. 에라이 씨.
아씨, 나만 죽었네, 이거는.
에라이 씨.
하나 두 명이야?
천 원, 이천 원에 이거 만 원 안 되는 게 큰 건데.
엄청 크지.
그럼. 어. 나는 뭐야, 육천 원, 육천 원, 사천 원이야? 어, 만 사천 원.
자, 니어값.
너 가져.
유진님 삼 번 홀아웃 합니다.
네가 좀 저기 해. 야.
어, 세이프, 세이프.
아씨, 왜 이래?
오!
어씨, 이상하네 이거. 진짜 큰일 났네 이거.
똑같다 보다 나.
야 오도야. 오장 쳤어도 얘 사십만 원 빼먹을 수 있었는데.
아유, 지금 언더 치고 있대잖아.
칠십만 살았으면. 자.
오, good shot.
아, 탑핑이 났네.
자,
와!
아, 땡겨줄 뻔했다.
잘 갔어. 우측.
아닌데? 핀발인데?
머리 깠네. 아.
야, 들어갔어.
공 제대로 못 때려. 대가리 깐 거 같은데.
근데 잘 갔는데? <laughs> 내 거 짧았어.
야, 왜 글로 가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세.
아니야, 아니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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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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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깝다.
이쪽?
애매하다, 이거 마크네.
어디?
아씨, 이게 안 떨어지네, 씨.
나이스 파!
에라이씨. 에라이씨.
오케이. 센데?
나이 안 먹네, 하나도.
오케이. 알았어.